안녕하세요, YC리뷰입니다. 오늘은 에이서의 신상 제품을 하나 들고 왔는데요. 에이서 하면 노트북이잖아요. 근데 노트북은 아니고 좀 생뚱맞을 수 있지만 빔 프로젝터입니다. 동일 이름의 다른 회사인가 싶었는데 같은 에이서가 맞더라고요. 에이서 레이저 베로 PL3510ATV입니다. 구성품은 빔 프로젝터 본체와 전원 케이블, HDMI 케이블, 본체 리모컨과 안드로이드 TV 리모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디자인을 보면 화이트 색상의 노멀한 빔 프로젝터의 모양입니다. 앞, 뒤, 양옆 발열 관리를 위한 송풍구가 많이 나 있는 게 특징이에요. 또한 IP5X 방진 등급으로 천장 같은 곳 설치를 해도 먼지 유입으로 인한 내구성에도 좋습니다. 앞쪽에는 렌즈와 보호 커버가 있고 상단엔 컨트롤 버튼들과 인디케이터가 있습니다. 렌즈 윗부분에는 줌 링과 포커스 링, 렌즈 shift wheel이 있고요. 처음에는 포커스 링이랑 줌 링이 일체형처럼 돼 있어서 포커스 링을 못 찾았었는데 자세히 보면 앞쪽 조절과 뒤쪽 조절부가 따로 나뉘어 있더라고요. 앞쪽이 포커스 링이고 뒤가 줌 링입니다. 그리고 렌즈 shift도 되기 때문에 화면 높이 조절 시 꽤나 용이하게 쓰였습니다. 뒤쪽 포트는 오디오 아웃과 RS232, USB, HDMI 2개와 전원 포트가 있고 옆에 보면 주황색 보기 드문 단자가 하나 보이죠? 써있기는 ATV dongle이라고 돼 있는데 이걸 이렇게 쑥 잡아 빼면 게임팩 빼듯이 쏙 빠집니다. 안드로이드 dongle인데요. 기기 안쪽에 Type-C 전원과 미니 HDMI 단자가 있고 dongle을 꼽아주면 안드로이드 TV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뭔가 레트로 감성이 좀 있죠? 이런 발상이 좀 신박하더라고요. OS가 자동 탑재되어 있는 제품이 편하긴 하지만 사용하다 보면 프로세스를 좀 잡아먹다 보니 좀 버벅이거나 할 때가 있어서 투사 성능이 좋은 제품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런 dongle이나 TV박스를 이용하는 게 빠릿하게 사용하기에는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번거로운 점은 전원 케이블이나 HDMI 케이블 너덜거리는 게 거추장스럽긴 했는데 이렇게 빔 프로젝터에 자체 전원과 HDMI 단자를 추가해서 깔끔하게 연결할 수 있다 보니 이건 거의 OS 탑재와 비슷하면서도 성능은 잡아먹지 않다 보니 꽤 괜찮은 아이디어 같아 보이더라고요. 단 사용할 수 있는 dongle은 구성품인 제품만 규격이 맞기 때문에 이 제품만 사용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하단에는 돌려서 높이 조절할 수 있는 스탠드가 하나 있습니다. 전원을 켜면 PC 만드는 회사 제품이라 그런지 에이서 로고와 함께 삐빅 하는 비프음이 PC 부팅하는 느낌입니다. 이 제품은 레이저 LED 하이브리드로 기존 램프 기반 프로젝터와는 달리 장치 예열이 필요 없어서 on/off가 확실히 빠르더라고요. 4코너 auto keystone이 적용되어 있어서 반듯한 화면으로 볼 수가 있고요. 수동으로 설정도 가능합니다. 줌 링은 최대 1.3배 줌이 가능하고 렌즈 shift도 화면 왜곡 없이 수직 이동이 가능합니다. dongle이 껴있기 때문에 바로 안드로이드 TV 11 화면으로 전환이 되고요. 유튜브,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쿠팡플레이, 왓챠 등 다양한 OTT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 통해 다운받아 사용 가능하고 블루투스도 되기 때문에 스피커나 이어폰, 키보드 등 연결 사용이 가능합니다. 해상도는 FHD를 지원하고 밝기는 5000 안시루멘, 명암비는 5만 대 1입니다. 우선 빔 프로젝터의 가장 중요한 덕목이죠. 화질과 밝기인데요. 화질이 정말 괜찮더라고요. 색감이 자연스럽고 화면이 밝아서 만족감이 괜찮았습니다. 최대 지원은 4K 소스도 가능하고요.
유튜브 같은 경우는 2160p로 재생이 됩니다. FHD 해상도여도 4K 못지않고 밝기가 받쳐주다 보니 화질이 만족스럽더라고요. 밝은 배경의 영상이나 애니메이션 같은 건 색감이나 피부톤이 자연스럽고 인위적인 쨍한 느낌이 없고 엣지 부분에 포커스가 날리거나 하지 않고 전체적인 또렷한 화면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두운 배경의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는 다이나믹 블랙을 활성화하게 되면 블랙 암부 표현이 좀 더 또렷하고 좋습니다. 넷플릭스가 유독 어두운 배경의 드라마나 영화가 많죠. OTT 플랫폼을 즐기기에는 부족함 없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Blue light shield 단계를 조절을 통해 오랜 화면 시청에도 눈이 피로하지 않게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화면 설정 같은 경우는 표준, 영화, 게임, 풋볼 모드 등이 있는데요. 요즘 아시안컵을 쿠팡플레이에서 보니까 완전 딱이더라고요. 풋볼 모드로 시청 시 큰 화면과 최적화된 색감으로 축구를 볼 때도 실감나고 괜찮았습니다. 투사벽 색에 따라서 설정을 또 할 수 있고 디테일하게 밝기와 명암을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데이 모드를 사용하게 되면 밝은 환경에서 좀 더 최적화된 밝기와 화면으로 볼 수 있는데요. 5000 안시 루멘이라 빛이 있는 환경에서도 볼만 하더라고요. 스피커는 10W 스피커 탑재로 방이나 거실 정도 사용하기에는 괜찮았습니다. 볼륨은 적당한 편이라 드라마 볼 때 대사 같은 건 잘 들리고요. 그렇지만 음악 재생 시에 저음부가 좀 빈약해서 웅장한 느낌이 들진 않더라고요. 스피커는 저음부가 조금 아쉽긴 합니다. 렌즈는 세미 단초점이라 일반 제품보다 가까운 거리에서도 큰 화면으로 볼 수가 있어서 좋았습니다. 투사 거리표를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방 안에서 투사 시에도 100인치 이상대 화면은 충분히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 게임 시에는 닌텐도를 연결해서 사용을 해봤는데요. 특별히 제가 하는 게임에는 레이싱이나 FPS 게임은 아니라서 크게 체감은 아니지만 low input lag을 지원하기 때문에 게임용으로 활용하기에도 최적화까지는 아니어도 사용할 만할 것 같습니다. 저는 콘솔용 위주라 큰 화면과 화질 밝기가 좋더라고요. 에이서 제품의 빔 프로젝터를 처음 사용해봤는데요. 우선 동글을 팩처럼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신박했고요. 디자인적으로는 여타 다른 제품들과 크게 차이는 없어서 그런 유니크함은 없었지만 세미 단초점의 5000 안시루멘으로 넓지 않은 공간에서도 큰 화면으로 볼 수 있고 괜찮은 화질과 밝기로 집, 사무실, 업소, 전시장 등 사용하기에 적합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특별히 요즘 아시안컵을 이걸로 자주 보게 되네요. 그나저나 우승 가야 되는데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리뷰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